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 입체도형을 공부하겠습니다. 입체도형의 첫 번째 시간, 다면체와 회전체입니다. 자, 그리고 그 중에 첫 번째 단원 다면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많이 어렵지는 않지만 그림이 굉장히 좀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선 여러분들의 상상력이 좀 다소 필요합니다. 자, 무슨 말씀이냐면요. 그림들을, 이 다면체들을 머릿속에서 잘 떠올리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먼저 다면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면체라는 것은 다각형인 면으로 둘러싸인 입체 도형을 다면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그 중에 면이라는 것은요, 다면체를 둘러싸고 있는 다각형을 면이라 그러고요. 모서리라는 것은 다면체를 이루는 그 다각형, 그 면들의 변을 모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꼭지점은 다면체를 이루는 다각형, 즉 그 면의 꼭지점을 이 다면체의 꼭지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것은, 자, 오늘의 가장 핵심은 이거거든요. 아우, 여러분 보세요. 너무 뭔가 복잡해 보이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자, 여기서 한 번씩 우리 읽어가면서 선생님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서 여러분들의 뭐라 그럴까? 좀 상상력이 필요하다고요. 자, 먼저 다면체에는 각기둥과 각뿔과 각뿔대라는 게 있거든요. 자, 그럼 각기둥은 무엇이냐? 두 밑면은 평행하면서 합동인 다각형이고 옆면은 모두 직사각형인 다면체를 각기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오른쪽 그림 볼게요. 자, 두 밑면. 자, 두 밑면. 자, 이 면과 이 면, 뚜껑에 있는 것과 바닥에 있는 것을 밑면이라 그러는데 이 두 밑면이 서로 평행하면서 합동이고요. 옆면이 모두 직사각형. 보세요, 여러분. 이 옆면, 이게 직사각형이죠. 자, 이 옆면도 직사각형입니다. 자, 이런 것을 각기둥. 됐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는 밑면의 모양이 삼각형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을 삼각기둥, 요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른쪽 그림은요. 자, 두 개의 밑면, 두 개의 밑면이 서로 평행하면서 합동이고요. 자, 옆면이 직사각형이죠. 이것을 각기둥 그리는데 바닥, 즉 밑면이 사각형이니까 이것을 사각기둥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각 기둥의 자, 옆면의 모양은 무조건 직사각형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여러분, 자, 상상력이 필요합니다. N각 기둥입니다. N각 기둥에 자, 꼭지점의 개수가 몇 개일까요? 꼭지점의 개수. 자, 먼저 삼각 기둥을 봅시다. 삼각 기둥에서 꼭지점은요, 여기 윗면 위에 위에 세 개 있죠. 삼각형이니까. 자, 밑에도 세 개가 있습니다.
아, 꼭지점 세 개가 한 세트인데 이게 몇 세트? 두 세트죠. 자, 사각기둥입니다. 밑면에 꼭지점이 사각형이니까 이게 네 개가 있습니다. 그죠? 자, 위에 네 개 있으면 밑에도 네 개가 있어야 될 거라고요. 그래서 위에 네 개, 밑에 네 개. 삼각기둥에서는 위에 세 개, 밑에 세 개. 사각기둥에서는 위에 네 개, 밑에 네 개. 여러분 이제 지금부터 상상해 보십시오. 오각기둥 한번 떠올려 볼까요? 오각기둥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두 개의 밑면이 오각형이고 그리고 두 밑면이 합동이면서 서로 평행입니다. 그리고 옆면이 사각형 되는 거니까 꼭지점 개수, 자, 예상해 보십시오. 위에 몇 개 있습니까? 오각형이니까 위에 꼭지점이 다섯 개, 밑에도 다섯 개. 그렇죠? 이 다섯 개가 두 세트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N각 기둥이 되면 위에 꼭지점이 N개, 밑에도 꼭지점이 N개니까 결국 이 꼭지점의 개수는 이 엔개가 될 겁니다. 자, 이번에는 모서리 개수 보겠습니다. 모서리 개수. 자, 삼각기둥의 모서리 개수 보겠습니다. 자, 삼각기둥의 모서리 윗면에 위에 몇 개 있습니까? 세 개 있죠. 아래도 세 개 있습니다. 세로로, 세로로 옆면에도 세 개가 있죠. 자, 사각기둥 보겠습니다. 사각형이다 보니 위에 네 개, 밑에도 네 개, 그리고 옆면에 세로로 된 것도 네 개. 그죠? 그래서 삼각기둥이니까 세 개씩이 세 세트. 모서리 개수입니다. 사각기둥이니까 네 개씩이 세 세트. 그럼 오각기둥이면 다섯 개씩 세 세트. 그래서 N각 기둥일 때는, N각 기둥일 때는 N개씩 세 세트니까 삼 곱하기 N, 즉 삼 엔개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면의 개수입니다. 면의 개수. 자, 여러분 보세요. 또 삼각기둥 보겠습니다. 삼각기둥은 일단 옆면이 몇 개입니까? 옆면이 세 개죠. 세 개. 자, 요 하나, 둘, 그리고 뒤쪽에 세 개. 삼각형이니까 옆면이 세 개. 그런데 윗면, 아랫면, 즉 밑면이 두 개니까 세 개에다가 밑면 두 개, 두 개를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사각기둥입니다. 사각기둥은 밑면의 모양이 사각형이니까 옆면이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세 개, 네 개. 그죠? 그리고 밑면이 두 개니까 사 플러스 이, 여섯 개가 되겠습니다. 자, 오각기둥 상상해볼까? 오각기둥은 밑면의 모양이 오각형이니까 옆면이 몇 개입니까? 그렇죠. 다섯 개입니다. 그리고 밑면이 두 개니까 오 플러스 이, 그래서 일곱 개의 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N각 기둥의 면의 개수는요, 옆면이 N개가 될 것이고 밑면이 두 개니까 N 플러스 두 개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각뿔입니다. 각뿔. 각뿔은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뿔이니까 끝이 뾰족한 거. 뿔이니까 끝이 뾰족합니다. 그래서 밑면은 다각형이고 옆면이 모두 삼각형인 다면체를 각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도형부터 보겠습니다. 밑면의 모양이 삼각형이고 이렇게 뾰족합니다. 뾰족해요. 뾰족해. 자, 그래서 이 면을 밑면이라 그러고 이 옆에 있는 면을 옆면이라 그러고, 자, 여기서 이 뾰족한 점부터 바닥까지의 거리를 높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뾰족한 점부터 이 바닥까지의 거리를 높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얘는 뿔은 뿔인데 밑면의 모양이 삼각형이니까 이것은 삼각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번에는 밑면의 모양이 사각형이고, 자, 그러니까 밑면의 모양은 사각형이고요. 옆면이 무슨 모양? 삼각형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 뾰족한 점부터 이 바닥까지의 거리를 또 마찬가지 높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얘는 위가 뾰족하니까 뿔은 뿔인데 밑면의 모양이 사각형이니까 이것은 사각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옆면의 모양은 삼각형일 것이고요. 자, 우리 꼭지점 개수 세봅시다. 꼭지점 개수. 삼각뿔의 꼭지점, 밑면에 삼각형이니까 꼭지점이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위에 뾰족한 거 한 개. 삼 플러스 일이 되겠네요. 그죠? 사각뿔의 꼭지점입니다. 밑면의 모양이 사각형이니까 밑면의 꼭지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겠고 뾰족한 거 한 개 더. 그래서 사 플러스 일, 다섯 개의 꼭지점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오각뿔, 오각뿔 여러분 빨리 상상해 보십시오. 오각뿔입니다. 밑면의 모양이 오각형이고 위가 뾰족한 거거든요. 그러면 이 오각뿔의 꼭지점 몇 개입니까? 밑면, 바닥에 다섯 개가 있고 위에 뾰족한데 한 개. 그래서 오 플러스 일, 여섯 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N각뿔일 때는요. N각뿔일 때는, 자, 그러면 N각뿔일 때 꼭지점 개수는요. 바닥에 밑면에 꼭지점이 N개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위에 뾰족한 게 있으니까 한 개 더 추가해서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모서리 보겠습니다. 모서리. 자, 삼각뿔의 모서리는 밑에 모양이, 밑면의 모양이 삼각형이니까 바닥에 세 개, 그리고 옆면에 세 개. 아, 세 개씩이 두 세트. 됐나요? 사각뿔입니다. 밑면의 모양이 사각형이니까 밑면에 자, 모서리 네 개, 그리고 옆면에 모서리 네 개. 아, 네 개씩이 두 세트. 오각뿔일 때는 밑면의 변의 개수가, 모서리 개수가 다섯 개, 그리고 옆면에도 다섯 개.
그러니까 결국은 N각뿔의 모서리 개수는 N개씩이 두 세트, 그래서 이 엔개가 되겠습니다. 면의 개수입니다. 자, 면의 개수. 자, 삼각뿔은 옆면에 모서리가 몇 개입니까? 옆면에 세 개, 그리고 밑면이 한 개. 그래서 삼 플러스 일. 사각뿔입니다. 옆면에 사각형이니까, 사각뿔이니까 옆면이 몇 개? 네 개. 그리고 밑면 한 개. 그래서 사 플러스 일이 되겠고요. 오각뿔입니다. 바닥이, 밑면이 오각형이니까 옆면이 몇 개? 그렇죠. 다섯 개가 될 겁니다. 그리고 밑면 한 개니까 오 플러스 일. 자, 그러면 N각뿔에서는 면의 개수가 바닥이 N, 그죠? N각형이니까 옆면이 N개가 될 거고요. 자, 밑면의 개수가 한 개 더 추가돼서 결과적으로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각뿔대입니다. 각뿔대는 각뿔을, 각뿔입니다. 각뿔을 밑면에, 밑면에 평행한 평면으로 잘라낸 겁니다. 잘라서 생기는 두 입체 도형 중에서 뾰족한 거 말고 윗부분 말고 밑에 거, 각뿔이 아닌 부분을 각뿔대라 그러고요. 옆면은 모두 사다리꼴인 다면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 보세요. 원래 이런 삼각뿔이었는데, 삼각뿔이었는데, 이런 삼각뿔이었는데, 자, 이것을 싹 잘랐다고, 그죠? 싹 자르고 윗부분을 버리고 남아있는 아랫부분이 각뿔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이거 이제 지울게요. 자, 그러면은, 자, 밑면이 마찬가지 두 개입니다. 밑면이 두 개. 자, 밑면이 두 개고요. 자, 그리고 옆면이 하나, 둘, 뒤에 거 세 개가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자, 이 평행한 두 밑면 사이의 거리를 우리가 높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자, 얘는 뿔대는 뿔대인데 밑면의 모양이 삼각형이니까 이것을 삼각뿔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오른쪽은 뿔대는 뿔대인데 밑면의 모양이 사각형이니까요. 이것은 사각뿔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사각뿔대 또는 삼각뿔대 통틀어서 각뿔대는 옆면의 모양은 무조건 사다리꼴입니다. 사다리꼴이고요. 자, 우리 꼭지점 개수 보겠습니다. N각뿔대의 꼭지점. 자, N각뿔대의 꼭지점과 모서리와 면의 개수는 기본적으로 기둥하고 똑같습니다. 기둥하고 기본적인 모양이 비슷하기 때문에 꼭지점 개수, 모서리 개수, 면의 개수는 각 기둥과 각 뿔대의 개수가 똑같습니다. 즉, 그래서 먼저 꼭지점입니다. 꼭지점. 자, 삼각뿔대 꼭지점 위에 세 개, 밑에 세 개. 사각뿔대 꼭지점 위에 네 개, 밑에 네 개. 그러니까 네 개씩 또는 세 개씩이 두 세트거든요. 그러면 n각뿔대면은 위에 n개, 밑에 n개. 이게 두 세트니까 이 엔개가 되겠고요. 모서리입니다. 삼각뿔대의 모서리 위에 세 개, 밑에 세 개, 옆에도 세 개. 사각뿔대입니다. 위에 네 개, 밑에 네 개, 옆에도 네 개. 아, 그러니까 삼각뿔대는 세 개씩이 세 세트. 사각뿔대는 네 개씩이 세 세트. 자, 그러면 n각뿔대는 n개씩이 n세트니까 삼 엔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면은 n각뿔대의 옆면이 n개겠죠. n개고 밑면이 두 개니까 n 플러스 두 개. 자, 그래서 각 기둥과 각 뿔대의 꼭지점, 모서리, 면의 개수는 일치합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이걸 선생님이 설명을 쭉 했는데 이걸 지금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자, 각 기둥의 꼭지점 개수는 이 엔개, 삼 엔개, 뭐 면의 개수는 n 플러스 두 개, 이것을 무슨 공식처럼 기억하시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림을 상상력을 발휘해서 그림을 떠올리시고 이것을 이렇게 읽어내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보세요. 요 지금 요 내용을 요 내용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자, 요 내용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이거를 공식으로 기억하라고 이야기 안 했습니다. 계속 어떻게 설명을 했습니다. 기둥이니까 위에 몇 개, 밑에 몇 개, 어 이게 몇 세트, 또는 뿔이니까 몇 세트, 이렇게 계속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설명을 드린 대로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시고 그림을 상상을 해서 만들어내셔야 되는 것이지 이것을 공식처럼 단순하게 기억하시면 굉장히 힘듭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이것으로 개념 체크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자, 다음 입체도형에 대해서 그 이름과 옆면의 모양 그리고 면면체, 즉 면의 개수가 몇 개인지 살펴보자 이 말입니다. 자, 일 번은 자, 어, 기둥이네, 기둥, 그죠? 기둥인데 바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자, 얘는 육각기둥 이렇게 되겠습니다. 육각기둥이 되겠고요. 옆면의 모양은 뭐가 됩니까? 기둥의 옆면의 모양은 직사각형입니다. 자, 그럼 면, 음, 면의 개수가 몇 개입니까? 면의 개수가 자, 육각기둥이니까 옆면이 여섯 개, 그리고 밑면이 두 개니까 면의 개수가 여덟 개. 그래서 얘는 팔면체, 면이 여덟 개인 입체도형이니까 다면체니까 팔면체가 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자, 위가 뾰족합니다. 뾰족하니까 뿔입니다. 뿔. 그런데 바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오각뿔이 되겠습니다. 오각뿔. 자, 뿔의 옆면의 모양은 뭐죠? 그렇죠. 삼각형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의 면의 개수는요. 면의 개수는 자, 오각뿔이니까 옆면이 다섯 개. 자, 이게는 뿔이니까 밑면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면의 개수가 여섯 개니까 얘는 육면체가 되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이거는 기둥은 아닙니다. 그죠? 뿔을 싹 잘라내고 남은 부분이니까 뿔대입니다. 뿔대. 자, 뿔대인데 밑면의 모양이 삼각형이니까 이것은 삼각뿔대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옆면의 모양은, 뿔대 옆면의 모양은 뭐라고요? 그렇죠. 사다리 꼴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면의 개수. 자, 확인해 봅시다. 자, 면의 개수. 단순하게 외우는 게 아니라 그랬습니다. 삼각뿔대니까 옆면이 몇 개입니까? 그렇죠. 세 개에다가 뿔대는 밑면이 두 개니까 두 개를 더해서 다섯 개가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오면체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개념 확인 문제. 자, 다음 입체 도형인 것 중에서 오면체인 것. 오면체라는 것은요, 결국은 면의 개수가 다섯 개인 것을 골라봐라 이 말입니다. 자, 기역입니다. 뿔입니다. 뿔. 뿔의 면의 개수는 자, 일단 삼각뿔이니까 옆면이 몇 개입니까? 세 개. 뿔이니까 밑면이 한 개니까 자, 얘는 네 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오면체가 아니고 사면체가 되겠습니다. 니은입니다. 삼각 뿔대입니다. 뿔대, 뿔대. 자, 삼각 뿔대니까 옆면이 몇 개입니까? 삼각이니까 옆면이 세 개. 뿔대는 밑면이 위아래 두 개니까 두 개. 그래서 다섯 개. 면의 개수가 다섯 개니까 오면체 되겠습니다. 디귿입니다. 사각뿔입니다. 뿔. 자, 뿔. 자, 뿔은 자, 사각뿔이니까 옆면의 면의 개수가 네 개. 뿔이니까 한 개. 밑면의 개수가 그래서 면의 개수가 다섯 개. 오면체가 되겠습니다. 자, 뿔대입니다. 뿔대, 뿔대. 자, 사각뿔대니까 옆면의 개수가 네 개. 그리고 밑면이 위에 한 개, 밑에 한 개, 두 개. 그래서 얘는 면의 개수가 여섯 개니까 오면체가 아니고 육면체가 되겠습니다. 미음입니다. 자, 미음. 삼각 기둥입니다. 기둥. 삼각 기둥이니까 옆면의 개수가 세 개. 그리고 기둥이니까 밑면이 위에 한 개, 밑에 한 개, 두 개 되니까 면의 개수가 다섯 개, 즉 오면체가 되겠습니다. 사각 기둥입니다. 기둥, 기둥이니까 사각 기둥이니까 옆면이 몇 개? 네 개. 그리고 기둥이니까 밑면이 두 개. 그래서 여섯 개. 얘는 육면체가 되겠습니다. 자, 오각 기둥입니다. 기둥. 오각 기둥이니까 옆면이 몇 개? 네 개. 기둥이라는 것은 또 밑면의 개수가 두 개니까 두 개 더했더니 여섯 개. 아, 얘는 육면체가 되겠습니다.
이응입니다. 오각뿔입니다. 뿔. 자, 뿔이니까 오각뿔이니까 옆면의 개수가 다섯 개. 그리고 뿔이니까 밑면의 개수는 한 개밖에 없죠. 그래서 여섯 개. 얘는 육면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면체인 것은 니은과 디귿과 미음 이렇게 세 개가 되겠습니다. 이 번 다음 다면체와 그 옆면의 모양입니다. 바르게 짝지어진 거. 일 번 기둥입니다. 기둥. 자, 기둥의 옆면의 모양은 그렇죠. 사다리꼴이 아니고요. 직사각형입니다. 자, 직사각형이니까 일 번은 틀렸습니다. 자, 기둥이죠. 기둥은 그렇죠. 기둥의 옆면의 모양은 직사각형 맞습니다. 삼 번 뿔대입니다. 뿔대. 뿔대의 옆면의 모양은 그렇죠. 삼각형이 아니고 사다리꼴이 되겠습니다. 틀렸습니다. 사 번 뿔입니다. 뿔. 자, 뿔은 옆면의 모양이 그렇죠. 삼각형 맞습니다. 오 번 칠각 뿔이니까 뿔은 옆면의 모양이 뭡니까? 그렇죠. 뿔은 삼각형이 옆면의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면체와 옆면의 모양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이 번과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자, 오각기둥의 꼭지점 개수와 모서리 개수와 면의 개수를 에이비씨. 자, 그러면 여러분, 자, 처음에 조금 힘들면 간략하게라도 한번 그려봅시다. 오각형, 기둥이니까요. 오각형을 선생님이, 자, 좀 찌그러졌지만 그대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쭉쭉 내려갑니다. 자, 바닥에도 이렇게 오각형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좀 튀어나온 것은 좀 지울게. 음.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죠. 자, 밑, 밑에서도 점선으로 표현했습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먼저 꼭지점 개수입니다. 오각 기둥이니까 위에 몇 개? 둘, 셋, 넷, 다섯 개. 밑에도 다섯 개. 다섯 개씩 두 세트니까 오 곱하기 이. 그래서 열 개가 되겠고요. B는요, 모서리 개수입니다. 모서리 위에 모서리가 오각형이니까 다섯 개. 밑에도 다섯 개. 옆에도 다섯 개. 그래서 다섯 개씩, 다섯 개씩 세 세트가 되겠습니까? 오 곱하기 삼, 열다섯 개가 되겠습니다. C는 면의 개수입니다. 면의 개수. 오각 기둥이니까 옆면이 몇 개? 다섯 개. 자, 그리고 기둥이니까 밑면이 위에 한 개, 밑에 한 개, 두 개 더해서 일곱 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 값은 십, B 값은 십오, C 값은 칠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꼭지점 개수가 열여섯 개인 각 뿔대입니다. 각 뿔대. 자, 그럼 우리 여기서 자, 확인해 봅시다. N각 뿔대, N각 뿔대의 자, 꼭지점 개수, 꼭지점 개수를 어떻게 구하더라? 자, 떠올려 보십시오. 사각뿔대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사각뿔대의 꼭지점 개수, 사각뿔대니까 위에 꼭지점이 네 개, 밑에도 네 개, 네 개씩 두 세트. 여러분, 오각뿔대 떠올려 보십시오. 위에 꼭지점이 오각뿔대니까, 오각형이니까 위에 꼭지점 다섯 개, 밑에도 꼭지점 다섯 개. 그래서 다섯 개씩 두 세트. 자, 그러니까 결국은 N각뿔대의 꼭지점 개수는 N개씩 두 세트니까 이 엔개거든요. 이 이 엔이 십육이니까 결국은 N은 팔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 다면체는, 다면체는 팔각뿔대가 되겠습니다. 팔각뿔대. 자, 그럼 팔각뿔대에 자, 모서리 개수입니다. 모서리 개수. 자, 팔각뿔대니까 자, 상상력 발휘하셔야죠. 상상력 발휘해 보십시오. 팔각뿔대니까 윗면이 작은 팔각형, 밑면이 좀 큰 팔각형. 자, 그러면 모서리 개수는 위에 팔각형이니까 여덟 개, 밑에도 여덟 개, 그리고 옆면에도 모서리가 몇 개? 여덟 개. 그래서 여덟 개씩 세 세트. 그래서 스물네 개가 되겠습니다. 자, 면의 개수입니다. 면의 개수는요. 팔각뿔대니까 옆면이 몇 개? 옆면이 팔각형이니까 옆면이 여덟 개. 뿔대는 밑면이 위에 한 개, 밑에 한 개, 두 개죠. 그래서 팔 플러스 이, 그래서 열 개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오 번 문제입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입체 도형을 말하고 모서리와 꼭지점 개수를 구하시오. 자, 구면체입니다. 어, 이 입체 도형은 면의 개수가 아홉 개다 이 말이겠습니다. 그죠? 자, 옆면의 모양이 삼각형입니다. 아, 옆면의 모양이 삼각형. 자, 우리 기둥의 옆면의 모양 뭐 직사각형이죠. 그리고 뿔의, N각 뿔의 옆면의 모양은 그렇죠, 삼각형입니다. N각 뿔대, 각 뿔대의 옆면의 모양은 사다리꼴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옆면의 모양이 삼각형이라는 것은 자, N각 뿔 이 말입니다. 그렇죠? 삼각형이니까. 자, 그러면 이제 결국은 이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한다는 것은 뿔인데, N각 뿔인데 면의 개수가 아홉 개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N각뿔의, N각뿔의 자, 면의 개수 한번 구해볼까? 자, 떠올려 보십시오. 자, 떠올려 보십시오. N각뿔의 면의 개수는 N각이니까 옆면이 N개. 그런데 뿔이니까 밑면은 한 개밖에 없으니까 N 플러스 일. 이게 N각뿔의 면의 개수인데 이것이 구. 그래서 N은 팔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이 입체도형의 이름은요, 팔각뿔입니다. 팔각뿔. 자, 팔각뿔인데 이 팔각뿔에 이제 우리 또 모서리의 개수. 자, 구해봅시다. 자, 모서리 개수 빨리 상상해 보십시오. 자, 밑면이 팔각형이고 뾰족한 팔각뿔이 있습니다. 자, 모서리 개수 바닥에 몇 개 있습니까? 팔각형이니까 여덟 개. 옆면에도 여덟 개. 아, 여덟 개씩이 두 세트. 그래서 팔 곱하기 이. 그래서 열여섯 개가 모서리 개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꼭지점 개수입니다. 꼭지점의 개수. 자, 꼭지점의 개수는요. 자, 팔각뿔이니까 바닥 밑면에 꼭지점이 여덟 개. 그런데 위에 뿔이니까 뾰족한 거 한 개 더 있겠죠? 그래서 여덟 개 더하기 한 개. 그래서 팔 플러스 일, 아홉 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강의가 굉장히 좀 길었습니다. 그죠? 자, 근데 선생님이 각 기둥과 각 뿔과 각 뿔대의 자, 옆면의 모양, 꼭지점 개수, 모서리 면의 개수를 그냥 선생님이 그냥 자, 여러분 이거 그냥 외우십시오 이러고 넘어갔으면은 강의가 굉장히 짧았을 거라고요. 근데 이것을 단순하게 그냥 공식처럼 기억하시려 그러면 굉장히 헷갈립니다. 그리고 굉장히 너무 외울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것을 외우지 않고 여러분들이 상상력을 좀 발휘해서, 대신 상상력은 좀 필요합니다. 삼각기둥, 사각기둥, 삼각뿔, 사각뿔, 그리고 각 뿔대의 모양을 상상을 해서 꼭지점의 개수와 모서리의 개수의 그리고 면의 개수의 값을 우리가 유추를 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설명을 선생님이 여러분들께 드리다 보니 강의가 굉장히 길어졌거든요. 여하튼 반드시 이 상황을 각 기둥과 각 뿔과 각 뿔대의 꼭지점, 모서리, 면, 그리고 옆면의 모양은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유추를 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굉장히 긴 강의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자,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